자이스토리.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 골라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견당사의 요청을 받은 중국의 한 승려가 일본으로 향하는 장면을 묘사한 것이다. 견당사의 요청을 받은 중국의 한 승려, 그죠? 이 승려는 일본에 건너가던 중 시력을 잃었다. 일본에 건너가던 중 시력을 잃을 정도로 엄청나게 고생을 했대요. 여러 번의 시도 끝에 마침내 다자이후를 거쳐 헤이조쿄에 도착했다. 헤이조쿄, 그죠? 헤이조쿄는 나라시대 수도죠. 언제입니까? 8세기입니다. 8세기. 당시 그는 쇼무 천황이 세운 대불이 있는 도다이사에 머물며 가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 8세기, 네, 8세기, 그리고 견당사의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중국이 바로 어떤 나라겠습니까? 당이겠죠. 왜? 견당사 자체가 일본이 당에 파견한 사절단이기 때문에 당의 승려고요. 헤이조쿄로 갔고요. 그죠? 어차피 8세기니까 또 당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일본에 건너갔다. 그죠? 이런 단서들을 종합해보면 아, 이 승려 바로 누구다? 당나라 승려 감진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감진하면은 대표적인 업적이 뭡니까? 일본에 뭘 전했어요? 일본의 계율을 전파했다. 불교 계율을 전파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답 몇 번입니까? 5번이 되겠죠. 1번부터 볼게요. 강항과 교유한 인물은 누굽니까? 일본의 후지와라 세이카입니다. 이 후지와라 세이카는 중국의 승려가 아니라 일본의 승려였던 인물이고 나중에 강항과 교유하면서 성리학자로 변신을 하죠. 일본 성리학의 기반을 닦은 인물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서오경 외훈을 간행했죠. 정답은 아니고요. 이번에 왕호천축국전을 집필한 인물은 중국의 승려가 아니라 신라의 승려 혜초 되겠습니다. 정답 아니고요. 3번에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된 인물은 역시 중국의 승려가 아니라 바로 누굽니까? 고구려의 승려 혜자가 대표적이죠. 네, 정답 아니고요. 4번 장보고 세력의 도움을 받아 중국 당나라에 머물면서 구법 여행을 한 승려는 중국의 승려가 아니라 누굽니까? 일본의 승려 엔닌입니다. 입당 구법 순례 행기를 남겼죠. 정답 아니고요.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